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5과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노아 홍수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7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모든 은혜의 시간이 끝나고 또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동물들이 방주로 들어가고 문이 닫힌 이후에 7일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노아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또 방주 밖으로 나가지도 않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왜 비가 7일 동안 내리지 않았을까요? 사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이 120년의 기간보다 이 7일간의 시련의 농도가 더 짙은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참으로 자신들이 믿었던 대로 비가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내리지 않고 그들은 방주 안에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은 잠시 긴장을 하긴 했지만 7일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기 때문에 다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참혹하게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7일간의 시간 동안 무슨 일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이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에게 생긴 것입니까? 이 7일의 시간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는 믿음 외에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는 혹독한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거절하고 싶지도 의심하고 싶지도 않은 전적으로 내어 맡기는 믿음을 단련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 기간은 어떻게 지나가야 하는 것입니까? 이 혹독하고 참혹한 이 7일간의 시간은 믿음 없이는, 믿음 이외에는 아무 것으로도 넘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일말의 의심도 그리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모든 상황도 전적으로 믿음에 의지해서 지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7일간의 시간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 안에 남아있던 모든 인간적인 불순물들이 완전히 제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7일간의 기간은 기별을 거절하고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그동안 숨겨졌던 자신들의 본성을 드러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식적으로 자신의 처지를 핑계하면서 감추어진 본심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7일간의 시간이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불신에 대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조롱하고 저주하고 자신들의 선택에 후회가 없다고 큰 소리치면서 그 악한 본성의 바닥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노아의 때와 같다 하였습니다. 그때처럼 모든 사람들은 이 기간 동안 믿음을 드러내든지 아니면 자신의 그 완악한 본성을 드러내든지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간을 보낸 이후에 이제 노아 홍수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7장 11절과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깊음에 샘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7일이 지난 이후에 드디어 하늘의 창문들이 열리고 땅의 샘들이 터지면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7장 22절과 23절에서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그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자들만 남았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그 홍수의 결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고 확실한 심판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노아 홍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처음 심판하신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심판의 이야기에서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은 철저하고 확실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이들을 혼내다 보면 아이들이 꾀를 낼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또 이렇게 하면 무슨 피해가 있을 것이고 어떤 불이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러면 그 아이가 말대꾸를 하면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라며 이 자신의 자존심을 끝까지 세우고 버틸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곧 말을 시작한 아이라도 부모가 잘못에 대한 결과를 이야기해주면 자신의 그 잘못된 자존심을 지키려고 고집부리고 버틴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이 주어졌을 때 자신들이 상상할 수 있는 선에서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의 상상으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잠깨로 피할 수 있는 심판이라면 주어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 기가 막힌 사람의 아이디어나 탁월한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진실한 순종뿐입니다. 이러한 순종이 없는 어떤 천재들도 권력자들도 지혜자들도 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노아 홍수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만약 우리들의 구원이 이러한 세상적인 가치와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었다면 노아와 그의 가족들 외에도 능력의 순서에 따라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노아 홍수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인간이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철저하고 완벽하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오직 한 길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 땅에서 했든지, 내가 무슨 공로를 가졌든지, 여러분 인간적인 어떤 자랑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하나님이 마련하신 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노아 때에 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멸망당한 것은 또 실제로 하루아침에 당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들에게는 120년이라는 은혜의 시간, 기회의 시간이 주어졌었습니다. 이 120년이라는 시간을 우리 날수로 바꾸면 43,200일이 됩니다. 하지만 그 많은 시간 동안 그들은 날마다 반복해서 거절하는 습관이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120년이 지난 이후에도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멸망은 매일의 거절의 결과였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 중에 하나는 방법이 없는 것이 아닌데 그대로 하지 않아서 실패하는 것이고, 길이 없는 것이 아닌데 길을 가지 않아서 끝나는 경우입니다. 이 환자들 중에서 제일 골치 아픈 환자들은 약이 없는 환자가 아니라 병드는 습관에 중독되어서 더 이상 약을 먹지 않고 건강한 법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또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쳐 보면 제일 어려운 학생들은 머리 나쁜 학생들이 아니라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안 하려고 작정한 사람은 그야말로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일에도 중독성이 있습니다. 성경을 공부하다 보면 항상 삐뚤어진 시각으로 질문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인 것처럼 반복해서 잘못된 질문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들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들의 본성이 이미 그렇게 빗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탄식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오직 이러한 거절의 습관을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고 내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길뿐입니다. 오직 한 길, 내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생각이 건강해지고 또 내 삶이 바로 서고 내 생명이 온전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삶의 태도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이 마련하신 그 구속의 계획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의 생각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되어서 아이들과 함께 바닷가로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바닷가에서 놀기 위해서 가져갔던 공이 이 바닷물이 썰물일 때 바다 밖으로 쓸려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제가 그 공을 잡기 위해서 공을 향해서 헤엄쳐 나가면 실제로 제가 그 공에 다가가는 속도보다 파도에 밀려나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그 공이 저 먼 바다까지 밀려나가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마치 이런 것처럼 우리의 본성은 한번 하나님을 거절하고 나면 180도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보던 삶의 방향을 세상을 향해서 돌렸을 뿐인데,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여러분 한번 거절하기 시작하면 이 죄된 본성에 쓸려나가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모릅니다. 그래서 참으로 돌아오기 힘든 죄의 속성에 중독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아 때의 그 많은 사람들이 노아 방주에 들어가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유였습니다. 우리 교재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수의 편에 속해 있을 때 안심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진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그 당시 건짐을 받는 조건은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 다만 노아의 경고를 받아들이고 방주의 문이 닫히기 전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었다. 다만 들어가기만 하면 되었던 구원에 참여한 사람들은 소수였고 다수의 사람들은 고집스러운 거절의 길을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길은 여전히 소수의 사람들이 걷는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적게 걷기 때문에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어색함이 두려워서 다수의 멸망을 선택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 창세기 8장 1절에서 14절까지 이 노아 홍수가 있은 이후에 차츰 물이 감하여지고 다시 방주 밖으로 나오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장 4절을 보시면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읽었던 창세기 7장 11절에서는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홍수가 시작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두 성경절을 비교해보면 노아 홍수가 있은 이후로부터 150일이 지난 7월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온 것은 8장 13절에서 16절에 보시면 601년 첫 달 곧 그달 초하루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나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라고 하였습니다.
이 기록들로 통해서 우리는 노아 홍수가 시작된 이후에 1년 10개월간 방주에 머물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150일간의 홍수기간 이후에 계속 방주에서 생활하면서 방주 밖에서 살 수 있는 준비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제일 먼저 한 일에 대해서 우리 창세기 8장 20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노아는 새로운 땅에 첫 발을 내딛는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노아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의 믿음의 태도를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그는 방주에 들어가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하신 것을 다 준행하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다시 방주 밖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노아의 태도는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2의 노아의 때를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는 이런 태도 속에 노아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믿음을 붙잡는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는 우리 인생의 대소사를 어디에서 시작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는 바로 첫 번째 자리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시간적으로 얘기하자면 먼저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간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가장 중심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질적으로 하자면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 가장 정결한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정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바람직한 태도라는 것이죠. 가장 먼저, 가장 중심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노아의 삶의 태도였습니다. 이렇게 노아 홍수가 끝난 이후에 세상은 상당한 변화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재에 보시면 그 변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8장 22절에서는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노아 홍수 이후에 세상은 다 변하게 되었습니다. 지구의 지축이 기울면서 사계절의 변화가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땅의 변화는 지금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땅이 변하는 것과 같이 홍수 이후에도 마치 인간의 본성처럼 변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노아 홍수 이후에 인류가 잃어버린 것과 얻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잃어버린 것은 에덴 동산과 적당한 온도와 습도와 기후, 비옥한 땅, 모든 식물, 모든 동물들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 반면에 얻게 된 것은 밤과 낮, 또 사계절의 온도의 격차, 그리고 척박한 땅, 바위와 깊은 계곡, 산악지대와 동굴들, 화석연료나 지진, 화산, 각종 재난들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잘 살펴보시면 사실 노아 홍수 이후에 우리가 얻은 모든 것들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형편을 바라볼 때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이 모든 형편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처음 창조되었던 세상이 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계시했던 것처럼 노아 홍수 이후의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과 죄의 심판에 대한 기록들을 우리에게 계시하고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우선적인 증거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창세기 9장에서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 참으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9장 1절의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생명의 본질에 대해서 확신시켜 줍니다. 생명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체 분열이 아니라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고 삶의 영역이 확장되는 것이고 실제적인 풍성함이 더해지는 그런 삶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살펴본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좋게 창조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사랑하지 않을 자유까지 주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결국 그 관계를 끊어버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으로 향해가는 존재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생명을 떠난 그들이 즉시 죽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구속의 계획을 마련하시고 그 인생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다 주시고도 더 주시는 사랑으로 기회를 주십니다.
근데 또다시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으로 인생들은 죄악의 잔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이러한 세상에 하나님은 다시 구원의 방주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그 방주의 문을 닫으십니다. 결국 세상은 구원을 거절함으로 홍수 속에 자멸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다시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생명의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길에서 구원을 얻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이야기는 마치 주시는 하나님과 저버리는 인류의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주신 것을 받는 자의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구원의 길을 마련하시면 그 길을 걷는 것이고, 구원의 방주를 마련하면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생활이 주신 것을 받고 사는 은혜로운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오늘날은 기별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시절입니다. 노아 때에도 모든 사람이 노아의 기별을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빛이 주어졌는데도 어둠을 고수하고 그 속에 머무는 것이 문제입니다. 거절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가장 큰 문제는 빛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볼 때 복음 전도라는 것은 거절하는 사람에게 받아들이도록 권하는 것입니다. 비록 믿는 자라도 그가 받지 않고 누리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고는 있지만 아무런 것도 자신의 삶의 변화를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에게도 하나님의 빛을 권해야 합니다. 받아들이고 누리도록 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선교라는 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에서 항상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이 받아들이도록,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함께 협력하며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노아 홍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심판은 세상의 어떠한 재능이나 또 어떠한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피할 수 없는 확실하고 철저한 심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거절하는 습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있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걷는 것입니다. 이런 순종만이 하나님의 그 철저하고 확실한 심판을 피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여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련하신 구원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믿음 생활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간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방주 안으로 지금도 초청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시절이든지 또 어떤 형편 속에 있는 사람이든지 그를 위하여 구원의 길, 복음의 길을 마련하셨사오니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고 우리 주님께서 마련하신 그 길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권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